자, 이제 쌤하고 고전시가 오늘은 뭐를 배울 거냐면 연시조 중에 오륜가. 오륜가. 자, 오륜가를 쌤하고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오륜가가 김상용의 오륜가도 있고 주세붕의 오륜가도 있어. 쌤이 지금 육 평 앞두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김상용의 오륜가만 지금 수업을 할 텐데, 만약 이 작품이 육 평이 안 나오면 수능을 앞두고 주세붕의 오륜가도 같이 쌤이 곁다리 작품으로 수업을 좀 해줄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번 육 평이 어떻게 나올지를 잘 모르겠는데 여태까지 흐름상으로 본다면 여러 작품들을 딱 주고 비문학을 삽입시키는 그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 그러려면 이비에스에 나와 있는 작품과 연계될 만한 그런 작품들도 공부를 해야 되고, 이 학기 때는 수능 완성의 고전시가의 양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그런 작품 말고 연계 가능한, 왜 올해는 연계율이 어쨌든 간에 줄잖아. 그런 작품들도 쌤이 수업을 해 나갈 거라고. 쌤이 보기보다 되게 똘똘해. 쌤이 보기보다 되게 섬세한 사람이야. 알겠죠? 자, 그런 거 염두에 두고요. 자, 김상용의 오륜가서부터 같이 들어가도록 합시다. 어, 우리 지금 과제물에는 오륜가하고 북천가 강의 듣기라고 되어 있는데, 오륜가 강의 요거 바로 이어서 같은 강의 내에서 우부가라는 강의까지 할 거거든. 그게 이제 오륜가하고 같은 거니까 오륜가 우부가 듣고 그 다음에 북천가를 듣도록, 자, 그렇게 합시다. 자, 굉장히 짧은 작품이야. 뭐 내용도 별거 없고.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오륜가는 뭐냐면, 자, 너희들 삼강오륜 알지? 삼강오륜. 자, 그 중에서 어때? 오륜. 아이, 올림픽기 오륜기 말고 <laughs> 삼강오륜의 교훈을 강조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쓰인 거야. 삼강오륜. 자, 삼강오륜 알지? 뭐 부자유친이라든지, 그죠? 그런 걸 여러 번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기에 나와 있는 일수, 부자유친, 부모님께 효도할 것 볼게요. 어버이와 자식 사이는 하늘이 만든 지극히 가까운 사이라. 쌤이 풀어놨어. 부모가 아니면 이 몸이 있겠는가? 설의법이지. 부모님이 없으면 우리가 있을 수 있겠니? 까마귀조차도 반포지효, 뭐 효도랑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한자성어 까마귀도 효를 하는데 부모님께 효도하여라. 뭐 쉽네. 끝. <laughs> 자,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일수는, 자, 요게 이제 이비에스에 실린 부분이고요. 부자유친. 자, 한마디로 뭐 효.
효랑 관련된 얘기가 되겠네. 자, 이수 봅시다. 군신유의, 임금을 바르게 섬길 것. 자, 이수에서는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게 있어. 자, 이건 이제 이비에스에 실리진 않았는데, 자, 이제부터 잘 봐. 자, 이수에 초장, 중장, 종장이 있잖아. 자, 보세요. 임금을 섬기되 바른 길로 인도하며 몸과 마음을 다하여 힘쓰고 죽은 후에나 그만두어라 라고 그랬지. 그러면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초장하고 중장은 뭐에 대한 얘기야? 충에 대한 얘기야. 임금을 섬기되 받은, 바르게, 바른 길로 인도하고 몸과 마음을 다해서 힘쓰고 죽은 뒤에나 그만둬라. 임금에 대한 충성은 죽은 다음에나 그만두는 거야. 특히 여기서 우리가 이제 주목을 해야 될 게 요 초장의 내용인데, 초장의 내용이 뭐니? 임금을 섬기되 바른 길로 인도해야 돼. 임금이 뭔가를 잘못했으면 충언을 하고 상소를 올리고 그래야 되는 거거든. 자, 그런데 종장을 볼게. 가다가 뜻이 맞지 않으면, 즉 임금과 뜻이 맞지 않으면 벼슬길에서 물러간들 어이하리. 설의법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종장은 뭐냐면 은거. 자연으로 돌아가서 그냥 지내라. 그러면 초장에선 분명히 뭐라 그랬어? 임금님을 바른 말로, 바른 대로 인도하라 그랬지. 근데 마지막 종장에서 임금하고 뜻이 안 맞으면 그냥 <laughs> 벼슬길로 가, 저기 뭐야, 자연으로 가버리래. 은거하래. 뭐 내용이 뭐 이래. 그죠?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초장과 종장은 시적인 일관성, 내용상 일관성이 없는 그런 부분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됐지? 이수. 자, 삼수 볼게요. 부부유별. 부부라 하는 것은 남으로 되어 있어서 어쨌든 부부는 남이 만난 거잖아. 부부간에 서로 화합하면 그것이 즐겁지 않겠는가. 설의법이지. 그리고 공경하지 않으면 짐승이나 다를 바가 없을 것이다. 결국 부부간에 서로 사랑하고 부부간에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공경하는 마음이 없다면 이때는 짐승이나 다를 바가 없을 것이다. 그죠? 자, 삼수는 자, 부부유별, 부부간의 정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그런 얘기야. 되게 쉽네. 자, 사수. 자, 사수도 이비에스에 실린 자, 그런 부분입니다. 단독으로 나오기에는 약해. 다른 작품하고 이렇게 묶여서 나오지 연시조지만 내용이 워낙 쉬워서.
형제는 두 몸이지만 한 부모의 정기에서 나뉘었으니, 너희들 제막매가 같은 데서도 어때? 잎이 두 개가 있는데 한 가지에서 났지? 그걸 의미하는 거야. 인간에게 귀한 것이 이외에 또 있겠는가? 형제 외에 귀한 게 또 있겠는가? 또 설의법이지. 돈을 주고도 못 얻을 것은 이뿐인가 하노라. 형제 내지는 형제 간의 우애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사수는 형제 간의 우애가 있어야 된다 라는 그런 얘기지. 원래 원래 장유유서에는, 아니, 원래 그 삼강오륜에는 여기에 장유유서 알지? 나이 든 사람들을 공경해야 된다 그 얘기가 들어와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오륜가에서는 장유유서 대신에 여기에 나와 있는 형제 우애가 다시 치고 들어온 거야. 뭐 그런 것도 알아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자, 마지막으로 부융신, <laughs> 부무유신, 친구에 대한 신이지. 자, 오수. 자, 이것도 이제 이비에스고요. 자, 부무유신을 다루고 있습니다. 벗을 사귀되 처음에 경계하여. 처음에 벗을 사귈 때는 신중해야 돼. 나보다 나은 사람으로 가려서 사겨라. 얘가 어, 우리 찬주 친구 별로 없겠네. <laughs> 자, 어, 처음부터 끝까지 신의를 지켜 오래도록 공경하라. 친구들끼리도 공경하고 이런 게 있어야 된다 라는 그런 얘기죠. 끝! 뭐 이런 작품만 있으면, 그죠? 근데 이제 이따가 우리 이제 북천가라는 작품도 쌤이 수업을 할 텐데 그런 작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수능 특강이 정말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같이 이제 우부가를 같이 여기서 나갈 겁니다. 자, 오륜가 말고 우부가도. 자, 이 우부가. 자, 일단 이 우부가에 대해서 먼저 흐름을 쫙 얘기를 좀 해줄게. 잘 들어. 어, 우부가가 수능에 나오면 세 사람이 나와. 자, 우선 우부가의 중심 인물이 이 세 사람이 동시에 나오진 못합니다. 셋 중에 한 명이 나와. 일단 개똥이, 그 다음에 꽁생원, 그 다음에 꽹생원. 이렇게 세 명이 나오게 되죠. 자, 얘네 셋의 공통점은 다 양반이야, 양반. 근데 약간 다른 게 뭐 이렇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여기에 나와 있는 개똥이는 금수저.
응? 응. 꽁생원은 은수저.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깽세원은 흙수저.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셋은 양반인데 이 셋 다 부정적이야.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셋에 대해서 부정적인 행태를 모두 보여요. 자, 여기에는 이제 열거. 그러니까 나열하는 거지. 과장. 이렇게까지 사람이 나쁠 수는 없어. 자, 쓰이고 결국 이거를 통해서 너희들은 이렇게 되지 말아라. 자, 비판과 경계가 나와 있는 거야. 그런데 어, 이비에스에는 누가 나와 있냐면 개똥이가 나와 있거든. 쌤도 이제 개똥이가 나온 부분을 보여주긴 할 텐데 이건 세부적인 내용까지는 알아둘 필요 없고 이 구성만 알아두면 돼. 쌤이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 얘기를 좀 해줄 텐데 언제나 이 세 사람이 나오면 누가 나오더라도 구성은 똑같이 되어 있어. 자, 어떤 순서로 되어 있냐면 처음에는 인물에 대한 평가가 나와. 이 인물이 어떤 인물이다 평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인물의 도덕적인 타락상이 나와. 인간 말종이야. 아까 얘기했던 열거, 과장 이 부분이 여기에 집중적으로 쓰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결국은 나중에 살다가, 자 여기 봐. 얘는 있다가 없어져. 패가망신해. 얘도 패가망신하고, 얘 뭐 처음서부터 그랬으니까 패가망신하고. 그리고 어, 도덕적 타락상이 나오고 뒤에 가면은 패가망신. 쉽게 말하면 망하는 거야. 자, 이런 구조가 나오게 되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이 나오더라도 아, 이 세 사람 해놓고 여기에 딱 끼워 맞추면 될 것 같아. 자, 알겠지? 자, 그러면 우리 서사서부터 한번 나가보도록 하자. 인물 구경 견유와 인물 평가야. 내 말이 미친 소리인가? 저 인간을 구경하세. 이게 선생님이 번역본을 해놓은 거야. 어, 원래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인간이라는 말 대신에 화상, 어이 저 화상 이런 말이 나와. 구경하게. 남촌의 한량, 옛날에 한량은 뭐야? 무의도식하는 양반이지. 개똥이는 부모 덕에 편히 놀고. 여기 봐, 우리 아까 개똥이 금수저였지.
호의호식하지만 무식하여 미련하고 소견머리가 없는 데다가 어, 소설로 얘기한다면 인물의 성격을 직접 제시한 거지. 눈은 높고 손은 커서 대중 없이 주제 넘어 유행에 따라 옷을 입어 남의 눈만 즐겁게 해. 남에게 과시하기 되게 좋은 거지. 지금 말로 하면 맨날 루이비통 이런 거 입고 다니는 거란 말이야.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서사에는 개똥이에 대한 평가가 나오는 거지. 그죠? 자, 개똥이에 대한 평가가 나와. 뭐 오륜가하고 우부가는 되게 쉬워. 자, 이제 본사 일 볼게요. 긴긴 봄날에 낮잠이나 자고 아침 저녁에 반탄투정을 하며, 뭐 이게 예전처럼 수능에 한자성어 나오면 뭐 무위, 도식 이런 말도 쓸 수 있는데 뭐 안 나오니까, 항상 놀고 먹는 팔자로 술집에 무상 출입하여 매일 취해서 개트림 꺽 트림이나 하고, 이리 모여서 노름하기 저리 모여서 투전질에 기생첩을 얻어 살림을 넉넉히 마련해주고, 친구들은 오입쟁이, 여자 좋아하는 친구들만 있는 거야. 사랑 보내는 조방군 안방에는 뚜장이 할머니가 드나들고 조상을 팔아 위세를 떨고 세소를 찾아 기웃기웃하며, 세도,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 어, 권세 좋은 사람들 찾아서 기웃기웃거리 하는 거야. 세도를 따라 뇌물을 바치느라고 재산을 날리고 헛된 욕심으로 장사까지 해서 남의 지지, 빚이 태산처럼 많다. 그 많던 돈 다 날리고, 그죠? 뇌물 바치고 장사하느라고 지금 완전히 빚, 빚쟁이가 된 거지. 자기가 무식한 것은 생각하지 않고 어진 사람을 미워하며 후하게, 후하게라는 건 뭐냐면 정성스럽게 해야 할 곳에는 야박하여 한 푼을 주는데도 안타까워하고, 박하게 안 해도 될 때에는 후덕하여 수백 냥을 낭비한다. 자, 거기에 나와 있는 이백육십구 쪽에 처음 두 줄은 자, 무슨 법이 쓰였냐면 대구하고 대조가 쓰였지. 자, 쉽게 말할게. 쓸 때 안 쓰고 안 쓸 때 쓰는 거야. 자기보다 나은 사람을 싫어하니 소인들이 비위 맞추느라 배가 고플 지경, 지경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개똥이도 위에 사람에게 아첨하는 거 좋아하고 또 아첨을 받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 거지, 본인이. 자기에게 유리하면 남의 잘못된 말도 따지지 않고 친구들하고는 잘 지내지만 제 친척하고는 화목하지 못하며, 이런 사람 있지. 집에서는 못됐고 나가면 착한 사람. 절대 그러면 안 돼. 건강 해칠 일은 모두 하고 인삼녹용으로 몸보신하거니와 맨날 술 마시고 담배 핀 다음에 인삼녹용으로 몸 챙겨.
일가, 어, 그 다음에 주색잡기를 모두하여 한없이 돈을 함부로 쓰네. 부모와 조상은 아주 잊어버리고 계집 자식과 재물만 좋아하며 일가 친척을 구박하고 자기가 할 도리는 나중일이요 남의 흉만 잡아낸다. 자기 행동은 개차반이면서 경계판을 짊어지고 다니며, 이거는 비유적인 표현인데 진짜 경계판을 짊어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렇게 입씨름하면 아, 네가 잘못했어, 네가 잘했어, 이렇게 훈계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 지구, 지도 그 모양이면서 굉장히 오지랖이 넓은 거지. 없는 말도 지어내고 시비, 사람들 싸우면 앞장선다. 돈이 나올 데가 없는데도 물처럼 쓰고 나서 임시 변통하기에 바쁘고, 손님들은 빚쟁이 취급을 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해석은 손님들이 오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개똥이를 빚, 빚쟁이 취급하는 거야. 사람의 도리는 모른 채 한다. 먹는 것이 제일 중요하니 돈 나올 일을 하여 보세. 논밭과 종을 팔아서 이자돈 놓기. 무덤가에 나무를 팔아먹고, 허허, 서책을 팔아 빚을 주고, 동네 쌍놈을 불러다가 일을 시키고, 먼 데서 온 사람에게 행포를 부리고, 잡아오라 물러가라 싸움을 시키고 몽둥이질을 하고, 전당 잡아 세간을 빼앗으며 계집 문서로 종을 잡고, 그죠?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가난한 집에 돈을 딱 빌려주고 그걸 못 갚으면 그 계집을 종으로 삼는 거지. 알몸을 결, 결박하여 소를 뺏고 불효령으로 솥을 뺐, 뺐으니 여기저기 가는 곳마다 인심을 자꾸 읽는구나. 사람마다 그를 도적이라 하며 원망하는 소리가 높다. 이를 피해서 이사나 가볼까. 됐죠? 뭐 본사 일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이제 본사야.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본사는 개똥이의 잘못된 면, 도덕적인 타락상 이런 것들을 음, 뭐 그죠? 비판하기 위해서 열거 과장. 설마 뭐 이렇게까지 인간 말종이겠어? 자, 됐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 자, 결사 부분 들어갈게요. 자, 이제 패가망신이 나와야 되겠지. 아내 물건을 못 팔아도 오래 살 팔자라. 종손이라고 핑계하고 위토. 위토는 뭐냐면 제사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파는 토지가 있어. 그런 토지가 있거든. 근데 이거를 이 사람은 딱 팔아서 제사 비용에 쓰는 게 아니라 노름에 쓰고 있는 거지. 제사를 핑계 삼아 제기를 팔아먹고선, 제기라는 건 그 제사 뭐 그릇 뭐 이런 거야. 관가로부터 봉변을 당한다.
아무도 그를 돌아보지 않으니 드디어 이제 패가망신한 거지. 완전히 외톨이가 되었단 말인가. 가련하다 저 인생아, 하루아침에 패가망산, 내가망신 거지가 되었구나. 자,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결사에서 패가망신을 얘기하기 위해서 지금 작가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물론 열거도 사용해. 하지만 제일 많이 사용한 건 뭐냐면 과거와 현재의 대조야. 과거에는 돈 좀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쫄딱 망했어. 자, 그 대조상이 나와 쫄딱, 쫄딱 망한 거야. <laughs> 자, 읽어볼게요. 고급스런 관자는 어디 가고, 과거에는 고급스런 관자야. 지금은 물레줄로 갓끈을 한 것은 무슨 일인가? 그래도 양반이니까 무슨 써야지. 통영에서 팔던 유명한 갓은 어디 가고, 통영갓은 어디 가고, 찢어진 갓에 통모자를 썼구나. 다 먹지 못할 만큼 밥이 많았는데 이제는 달력을 모아가며 밥을 먹는다. 한자 서경 중에 삼순구식, 삼십 일에 아홉 끼밖에 못 먹는 그런 처지가 된 거지. 산의 진미는 어디 가고 모주 한 잔 먹기도 어렵구나. 어때? 열거 쓰이고 과거와 현재의 대조 느껴지지? 울타리로 땔감을 삼고 동네 소금으로 반찬을 하네. 고급스러운 장판과 반자 장자문은 다 어디 가고 벽이 허물어진 단칸방에 열두 잎의 거적을 깔았으며 호적을 쓴 종이로 문을 마르고 신주 싸는 보자기로 가끈을 하였구나. 호사스럽게 차린 좋은 말과 앞뒤에서 모시던 하인은 어디 갔는가. 거칠게 만든 짚신과 지팡이에 두 발로 걷는 것이 제격이라. 계속 느껴지지? 삼승 버선과 태사에는 어디 가고 끄레발이 불쌍하며 버선으로 만든 삼록끈을 끼어차고 담비 못비로 만든 더쪼고리 담비털로 만든 모자 비단 두루마기는 어디 갔는가. 그런 좋은 것들은 다 어디 갔어. 동지섣달 추위에 배창옷을 건졌으며 삼복 더위에도 두꺼운 바지를 입고 엉덩이를 울근물근하며 병신같이 옆절임을 치는구나. 담배도 없는 빈담배를 심심풀이로 손에 들고 비실비실 다니면서 남의 집 문자에가 걸식하며 역질이나 제사를 핑계 사는 집에 인심이 야박함을 탓하면서 팔자를 원망하는구나. 자기가 지은 죄인데 팔자를 원망해. 자기를 반성하고 남에게 용서를 비는 게 아니라 자신의 운세를 원망하면서 지내는 거지. 자, 이 세 가지 구조. 뭐 시험에 네 개에도 뭐 딱히 포인트는 없는 것 같아. 후략 이후에는 꼼생원. 아, 내가 잘못 얘기했다 얘들아. 꽁생원이 아니라 꼼생원. 즉 개똥이만은 넉넉하지 못하지만 넉넉하게 사는 편이었으나 개똥이와 마찬가지로 무절제한 삶을 살다가 빚쟁하게 된 인물과 꽹생원, 즉 경제적으로 철저히 농락하여 평생 빚에 의지하여 술과 노름에 빠져 의지하는 난봉꾼의 모습이 개똥이와 똑같은 삼 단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구성 방식은 똑같이 지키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이해가죠? 자, 이렇게 해서 오륜가하고 우부가를 같이 진도를 나갔고, 자, 바로 이어서 선생님이 어, 강의를 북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